오늘 본문은 히브리서 사 장 삼 장, 아니, 이 장 삼 절 말씀을 가지고 같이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삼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라는 말씀을 가지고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어, 뭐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니네가 어찌 그 보응을 피하겠냐라는 그 말씀보다 어, 우리에게 임한 그 구원이 얼마나 큰 것인가라는 것에서 한번 그 초점을 가지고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큰 구원이란 큰 구원입니다. 그래서 어, 이 구원이 우리에게 와 있는 그 구원이 그냥 작은 게 아니라 그냥 시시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구원이 정말 크고 놀랍고 경이롭고 말로, 인간의 말로는 정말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에게 큰 구원이라는 것을 오늘 어, 정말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에게 이렇게 큰 구원이 임했구나라는 것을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이 구원이 어, 구원의 비밀을 어, 각각이 어, 깨닫는 정도가 이렇게 다 틀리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이렇게 될 때 정말 우리가 어, 어떠한 상황 속에서 또한 음, 힘든 상황 속이나 뭐 기쁜 상황 속에서나 이 구원의 비밀을 정말 내 속에서 깊이 간직을 할 때 어, 그 힘든 상황 속에서는 이 모든 상황을 뛰어넘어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을 것이며 또한 어, 기쁨 중에서도 이 구원이란 것이 다시 한번 다가올 때 어, 두 손을 막 삼, 어, 손뼉을 치면서 하나님께 진, 어, 진심으로 진정으로 내 가슴에 깊은 그 속에서 어, 영광을 돌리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원은 우리에게 온 것이 결코 작거나 어, 시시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이 큰 구원이란 단어를 성경 몇 군데 이게 나오는데 먼저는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에 보면 창세기 사십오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 누구나 아는 것처럼 이, 이 배경이 누구나 아는 것처럼 어, 요셉이 애굽에서 이렇게 팔려왔을 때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 그 기근에서 구원하시려고 요셉을 먼저 애굽으로 보냈던 그 사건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단어가 하나님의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서도 큰 구원이라고 나오고 또 사무엘 하의 이십이 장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 보면 사무엘 하 이십이 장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내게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심이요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더라. 이 말씀은 다윗이 승전가라는 그런 음, 그것을 하면서 거기에 맨 마지막 구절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어, 맨 위에 보면은 뭐 다윗, 이제 사울의 손에서 무슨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했다 그러면서 쭉쭉쭉쭉 이렇게 나오면서 맨 마지막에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면서 어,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그렇다면 이 큰 구원이라는 것이 왜 큰 구원인가라는 생각을 이렇게 우리가 늘 묵상해 보면 아, 누구나가 지금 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그 십이 강, 십칠 강에 이렇게 보면 왜 복음이 우리에게 필요한가라는 것에 대해서 인간의 문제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고 인간의 상태는 어떤, 인간이 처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드셨고 또 그 인간이 범죄했을 때 그리고 그 인간의 범죄한 상태가 어느 속에 있었을 때 거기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통해서 너, 내가 너희에게 구원할 그 메시아를 보내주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주셨잖아요. 근데 그 메시아를 보내주겠다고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을 때, 어, 그 아담과 후손, 아담과 하와가 어, 어떤 상태냐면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어, 먼지요, 짐승이요, 시편에 좀 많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리고 어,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이잖아요. 아, 우리는 내가 잘난 것 같지만 결국에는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는 것이고 또 어, 사망을 안고 살아요. 그 우리는 사망의 폭탄을 제가 이렇게 말씀을 주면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사망에 우리가 그냥 폭탄을, 사망이라는 폭탄을 어, 죽어 있고 영원한 사망이라는 폭탄을 내 안에 그냥 내가 가지고 장착을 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살고 있으면서 세상의 것에 이리저리 눈을 돌리면서 세상의 것에 전전긍긍을 하면서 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이 영적인 눈에 뜨지 않기 때문에 어, 내가 잘난 것 같고 내가 조금 많이 배우고 지식을 가지고 있고 내가 조금 예쁘거나 뭐 외모가 좀 특출나게 뭐 어, 좋거나 하면은 그것에 만족을 하면서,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사망의 폭탄, 영원한 사망의 폭탄을 가지고 그냥 장착을 하고 이렇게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큰 구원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십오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에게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큰 구원이 결코 우리에게는 너무 작거나 시시하거나 그냥 등한시하는 그런 구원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을 보면은 너무나 어, 깊이 깨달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을 보지 않으면 내가 어떤 상태가 있는 것인지, 나는 어떤 존재인지, 그 구원은 뭔지 전혀 깨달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우리에게 늘 가까이 했을 때 그것이 어, 계시로 열린다고 해야 될까? 성경 말씀도 보이지 않는데 계시가 과연 임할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지 않는데 그것이 과연 보여질까? 아, 이 죄라는 것도 계시의 차원이잖아요. 하나님이 정말 깨닫게 해주지 않으시면은 내가 죄인인 걸 절대 깨달을, 깨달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것을 이렇게 찾아보면서 큰 구원이라는 것을 이렇게 인터넷 찾아보면서, 근데 어떤 신학자, 데이톤이라는 신학자가 어떤 말을 이렇게 남겼냐면, 그리스도의 이 구원이 그토록 큰 이유를 여섯 가지로 이렇게 압축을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 전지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이 구원을 염두에 두고 계시, 계셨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 구원을 준비하고 성취하기까지 많은 세월이 경과되었다. 이를 위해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네 번째가 이 구원이 죄뿐만 아니라 사탄과 사망까지도 이기고 완전한 승리를 거두었다라고 얘기하고, <clears throat> 다섯 번째, 이 구원이 인류에게 보편적 희망을 심어주었다라고 얘기하고, 여섯 번째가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러면서 어떻게 또 밑에 이렇게 보면 구절 보니까 따라서 사람이 인생에서 먼저 가장 먼저 챙기고 또 중히 여겨야 할 것은 돈도 아니고 지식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권세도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사람은 모든 것을 가지고 있지만 실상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아니요. 예수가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을지 몰라도 다 가진 거지, 다 가진 거지, 다 가진 것이로다라고 정의해 놓은 것을 봤습니다. 어, 이 말씀에 너무나 이렇게 동의하고 이렇게 아멘이라는 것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아무리 모든 것이 갖고 있는다 해도 이 그리스도의 큰, 큰 구원이 내게 임하지 않았다면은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사탄의 그 사망의 폭탄을 그냥 장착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 터질지 모르, 우리가 인생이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정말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분을 통해서 큰 구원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았다면 내가 죽음과 동시에 그 영원한 지옥이나 영원한 사망이라는 것은 따는 당상이기 때문에 어, 정말 우리에게 임한 이 큰 구원이 내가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아도 이 구원이 임했다라는 것은 다 가진 것이고 어, 이 땅에 나그네 인생을 살아도 그걸로 만족하고 그걸로 감사하면서 어, 열두 사도가 초대교회에 있는 그런 그, 그분들이 이렇게 목이 잘려가면서 베드로는 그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으면서도 그렇게 당당히 그분의 십자가를 위해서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 큰 구원이 그분들에게 임했을 때 그것이 가치가, 그것이 얼마나 큰 것인가 알기 때문에 그렇게 죽어, 이렇게, 그렇게 자신의 인생이 이렇게 죽어도 어, 기쁨으로 그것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은 큰 구원이 무엇인지 그분들은 정확히 알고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어떻게 이, 여기 또 계시록에 보니까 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을 보니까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너희가 어디에서 이렇게 어, 구원을 받았냐라고 얘기했을 때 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아, 어느 정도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 진노가 얼마나 무섭고 두렵고 인간의 말로 그 큰 구원도 인간의 말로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경이롭고 놀랍고 어, 그런 것이겠지만 큰 환난, 하나님의 진노라는 것이 얼마나 큰 것인가, 얼마나 그렇게 무자비하고 무섭고 두렵고 떨리고 라는 것을 과연 예측할 수 있을까? 상상할 수 있을까? 만약에 어, 이것이 정말 깨달아진다면 큰 구원이 더 깊이, 더 감사하고 더 정말 내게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기, 그, 그, 그 구원, 큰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에게 이 큰 환난에서 큰 구원으로 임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데살로니가 일 장 오 절을 말씀해 보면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냥 대충 생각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너희는 어, 어, 그 구원이라는 것은 음, 내가 잘못했다고 해서 내가 어떻게 내 행위로 말미암아 뭐 붙었다 떨어졌다 그런 것이 아니라 어, 영원한 것이고 우리가 늘 아는 것처럼 이 복음은 이, 이 우리에게 구원, 이 구, 임한 그 구원은 영원한 것이고 단번에 이루어지신 것이고 어, 온전히 이루어진 것입니다. 내 잘못과 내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이 붙었다 떨어졌다는 것이 아니, 아닙니다. 어, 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원래는 죄 속에서 죄 안에서 죄 그 가운데서 죄를 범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이지만 이제는 이 큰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어, 죄를 짓는 그 하나님 사랑 안에서 죄를 짓는 것입니다. 이 죄는 내가 구원에 뗐다 붙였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내 행위로 말미암아 어, 그런 구원이 음, 붙었다 뗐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적으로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구원이 얼마나 큰 것인가. 근데 이 구원을 음, 받아들이지 않고 어, 그러지 않을 때는 반드시 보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맞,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죽이시면서까지 너희에게 베풀어준 이 구원을 등한시 여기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이 구원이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는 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자에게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이 더 깊이 정말 나에게 온 구원은 시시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갖다 줘도 이 구원하고는 비교할 수 없, 없을 만큼 큰 이 구원이 나, 저, 전 인생을 뒤집을 수 있을 만큼 어, 내 속에 깊이 정말 어, 내 근간을 흔드는, 내 모든 것을 뒤흔드는 구원이 정말 우리 모든 곳에 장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 있어도 기뻐도 슬퍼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어떤 상황에 처해도 나는 자족할 그것을 깨달았다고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인생에도 이 구원이란 것이 나에게 크게 왔고 정말 이것이 나에게 온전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믿음 안에서 그 믿음 안에서 모든 일을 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또 이렇게 보면 아까 제가 그 다윗, 예, 다, 데살로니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어, 오십 절에서 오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거기 위에 구절 보면 잠시만요. 이십이 장 아, 아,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 일 절에서 어, 삼 절 이렇게 말씀을 보면 이렇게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어, 여호와께서 어, 다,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바울의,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여기 보면은 이 열 번이나 여호와가 어떤 분이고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 어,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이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바우, 이 다윗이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소원에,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해 보면서 정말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이 이것이 그러니까 제 마음 깊숙한, 깊숙한 곳에서 이렇게 깨달아질 때 이런 고백을 다윗처럼 할 수 있는 게 아니겠는가. 정말 우리들도 어, 내가 진짜 사망 가운데 영원한 폭탄을 장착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 그 그리스도 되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구원이 나에게 전적으로 그냥 임했구나. 그 은혜가 나에게 주어졌구나라고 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들도 똑같이 그 여호와는 나의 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이렇게 우리들도 구, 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임한 그 큰 구원으로 말미암아 어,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이런 고백이 어, 날마다 날마다 내 입술을 통해서 이렇게 어, 증언되었으면 좋겠고 내 입술을 통해서 이렇게 막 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두 말씀만 보고 한번 어, 말씀을 마치겠는데, 아, 근데 여기 보면은 제가 이제는 그 이 구원을, 이 구원이 인간에게 임하기 위해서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음, 그 상황을 히브리서 이 장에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이것을 인간에게 임할 구원을 예수님께서 먼저 기뻐하셨다라는 것이 히브리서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어, 먼저 기뻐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위해서 어, 십자가를 참으시고 이것이 왜 그러냐면 그 앞에 있는 내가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에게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이 자신의 육체를 찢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인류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그 길이 쫙 열려 있기 때문에 그 십자가 얼마나 그 십자가라는 것은 어, 저주받은 자만은 저, 저주받은 자만이 그 나무에 달려서 죽는 거잖아요. 근데 그 십자가에 죽는 것조차도 하나님은 기쁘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셨던지 자신의 독생자를 내어주시면서 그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신 그것이 그 예수님도 동일하게 그 아, 독생자 되신 아들도 동일하게 그것을 똑같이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이 인간에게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그 손길도 그 예수님도 동일하게 그 내가 십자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인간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그 길이 열렸구나. 그러기 때문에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온 그 구원은 예수님도 기뻐하시는 구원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온 구원이 얼마나 크고 놀랍고 경이로운 것을 매 순간 오늘 어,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장착이 이렇게 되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에게 이 구원의 기쁨이 열렸구나. 정말 나는 지금 상황은 내가 죽을 것 같고 사망이 막 이렇게 막 에워싸도 다윗의 시편 이십삼 편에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고백도 이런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아까 어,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구원은 우리에게 어, 시시하거나 절대로 가벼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어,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나에게 주는 말씀이다. 일차적으로는 너에게 임한 그 구원이 이렇게 큰 거야 라는 것을 저에게 먼저 이 말씀이 어, 정말 나에게 이렇게 믿어졌으면 좋겠고, 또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우리 각각이 임한 그 구원은 결코 작은 게 아니라는 것을 어, 깨달았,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이것 또한 계시의 차원이기 때문에 와, 이것이 진짜 너무나 큰 것이구나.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다 계속 깨달아져서 이, 이 고백이 어느 상황에 있든지 고백했으면 좋겠고, 마지막 말씀 다 아는 말씀이겠지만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이십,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어, 다 아시는 말씀이겠지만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이여 너 진짜 행복한 사람이구나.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구원이 어, 정말 우리에게 그래서 진짜 내가 행복한 사람이구나. 내가 지금 상황이 아, 아닐지라도 이 구원이 임했다. 그 하나만으로도 내 모든 인생을 쫙 끌고 가는 상황이, 그런 어, 어, 이 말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상황에 있었든지 그, 그 기쁨, 그 환희에 찬 기쁨, 그것을 어, 매일매일 고백했으면 좋겠고, 나는 진짜 행복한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나한테 전적으로 임했구나. 이 구원은 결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행위로 말미암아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 온전한 것이고 영원한 것이고 단번에 이루어진 것이구나라고 어, 매 순간 이게 자꾸 생각을 안 하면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그래서 매 순간 묵상하면서 정말 우리에게 아, 임한 것은 결코 작은 것이 아니구나. 그 독생자 아들을 통해서 주어진 구원이구나. 그래서 오늘도 기쁨으로 정말 매 순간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복음 가득한 교회 식구 모든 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